다대기들 안녕! 다대기들, 제가 지금 얼굴이 쟁쟁스 부었어요. 그리고 좀 저희도 카메라 쓰면 좀 어색하지 않나요? 그 이유는 바로 제가 지금도 핸드폰으로 찍고 있거든요. 카메라를 샀거든요. 카메라를 샀는데 제가 시차 적응을 하느라고 늦게 일어났지 뭐예요. 그래서 햇볕이 지금 없어가지고 카메라로 찍으니까 이쁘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밝은 화장실에서 지금 여기 찍고 있습니다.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는지. 제가 몇 시에 일어났냐면요, 놀라지 마세요. 시차 적응 중에 시차 적응. 바로 지금이 오후 6시 5분이에요. 한 5시에 일어났어요. 몇 시에 잠이 들었냐면 한 밤 9시, 아니 아침 9시? 시차 적응 중인데 제가 어디인데 시차 적응하고 있냐면요, 짜잔! 이게 어느 나라 말이죠, 여러분들? 라블라블라블라블라. 괴상한 외계 생명체의 말인 것 같지만 바로 중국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베이징에 있어가지고 시차 적응 중이에요, 여러분들. 베이징 한국하고 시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제가 쳐볼게요. 베이징 한국 시차. 과연? 와이파이 겁나 느려. 대한민국 최고야. 서울하고 시차가 무려 1시간이나 나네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늦잠을 잤어요. 시차에 적응하느라고. 그래서 늦잠을 자서 얼굴이 이렇게 오동통통통통 붓고 카메라를 못 쓰게 되었다. 무려 100만원 주고 산 카메라가 오늘은 무용지물. 개소리는 집어치우고 콜라를 마실게요. 중국에 온 기념으로. 정신을 일깨우라고 카페인을 때려 넣을게요. 콜라에도 카페인 들어있으니까. 지금 밥 먹으러 나갈 거라서 씻고 나왔고요. 얼굴이 겁나스 건조해요. 베이징은 아니, 서울보다 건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그 막 중국 하면 미세먼지 쩐다고 배웠잖아요. 근데 진짜던데요? 난 말로만 들었지 내가 눈으로 보니까 진짜 쩔던데? 너 얼굴 왜 이렇게 부었어? <laughs> 어머 어머 왜 이래? 속눈썹 펌 잘 됐죠, 여러분들? 이거 봐봐요. 눈썹 문신도 여기 오기 전에 자연 눈썹을 하고 왔다. 아무튼 여러분들 베이징 겁나 건조해요. 저 오늘 잔 돼질 뻔했어요. 건조해가지고 온몸 막 가렵고 근데 또 춥고 와 네네네네 뭔가 한국보다 더 추운 기분. 왜냐면 여기가 타국이니까. 중국은 오면은 격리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직도 격리가 존재하는 나라 중에 하나인데 무려 10일을 격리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중국에서 10일 동안 시설에 격리했어요. 시설인데 약간 호텔 같은 시설인데 좋은 컨테이너 박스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가평에 있는 약간 저렴한 컨테이너 박스 펜션 같은 격리를 했는데 겁나 건조한 거예요. 저 가만히 있어도 막 여기 있는 코가 껍데기가 뜯어지는 거예요. 막 그 정도로 건조했거든요. 근데 그 호텔이 또 추워요. 추운데 난방, K 난방이잖아요. 근데 온풍기를 쓰는데 온풍기를 돌리면 대상 건조하고, 그래서 가습기를 제가 샀어요. 두 개나. 격리 호텔을 위해서 가습기를 두 개나 샀는데도 겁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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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 건조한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난방 온돌 우리 조상님의 지혜는 number one. 지금도 건조해 죽겠어. 빨리 스킨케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제 사랑 리프팅 패치를 붙였거든요. 얼굴이 탱탱 텅텅 부어가지고 이건 또 재탕할 거니까 이렇게 고이 접어 나빌레라. 지금 약간 건조한 거 티나죠? 살짝 스킨케어 삐뽀 삐뽀 응급처치를 해줘야 돼요. 우선은 토너로 얼굴은 닦은 상태고요. 얼굴 닦고 리프팅 패치 붙인 거거든요.
에센스 발라줄게요. 우선 에센스 크림 단계로 발라줄 거고 에센스 요거 발라줄게요. 나 왜 이래 얼굴? 거울에서는 아름다운데? 이 조명이 이상하네. 알죠 여러분들? 이 조명이 이상하고 저 얼굴은 문제가 없거든요. 이거 발라줄게요. 스킨푸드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우리 스킨푸드 발라줄게요. 그래도 온몸이 건조해서 정말 뒤질 뻔했는데 정말 중국의 파워, 건조의 파워를 느꼈는데 요거 써가지고 피부는 살아남았습니다. 요게 건조함을 기가 막히게 잡아 어머 주더라고요. 근데 말투 왜 이래? 재수없어. 처음에 격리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너무 건조해가지고 캐리어부터 부랴부랴 뒤졌거든요. 도대체 내가 뭘 챙긴 거지? 내가 도대체 무엇을 챙겨왔을까? 왜냐면 저는 짐을 그 전날에 급하게 싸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제가 뭐 챙겨온지 기억도 안 나는 거예요. 제발 건조한 중국에 맞서 싸울 보습 전문 제품이 있어라 하면서 캐리어를 부랴부랴부랴부랴부랴 뒤졌는데 때마침 요걸 제가 챙겨왔더라고요. 역시 버릇은 정말 좋은 것, 맨날 쓰는 거 제가 챙겨왔단 말이에요. 딱 요거를 캐리어에서 발견했을 때 정말 이 내 피부, 이 쩍쩍 갈라지는 내 피부, 가뭄의 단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사막에서 오아시스 찾은 것처럼. 아, 얼굴 땡겨서 사실 아까 영상 초반에 말했던 얼굴 땡겨서 정말 사망할 뻔했거든요. 촥촥 보이세요? 제가 평소에는 이렇게 딱 보시다시피 지성 피부인데 슬슬 추워지고 건조해지면은 속건조가 제일 고민이었거든요. 지성 피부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개그름이 이렇게 질질 흘러도 피부가 건조하다고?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속건조. 그래가지고 그게 제일 고민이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거의 그 뭐야 격리하면서 여드름 나가지고 심심해서 긁었는데 때마침 보조개에 맞게 흉이 졌지 뭐예요. 다 물론 시간 지나면 없어지겠지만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근데 정말 속건조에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스킨푸드 아시죠? 내가 언제 때부터 스킨푸드 쓰더라? 중학교 몇 학년 때부터? 1학년인가? 2학년인가? 그때 TV에 딱 나오잖아요. 성유리 씨인가 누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스킨푸드 슬로건 우리 한번 따라해봅시다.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스킨푸드. 화장품인데 푸딩 모양을 뽕 떠가지고 하는 그 광고, 그게 뇌리에 촥 박혀있단 말이에요. 요것도 이렇게 꿀이 수 있어요. 여러분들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먹지 마시라고요. 전 돼지인데 먹지 마시라고요. 냄새도 좋아. 다대기들은 스킨푸드 뭐뭐 써봤어요? 저는 진짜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내가 써본 거 아마 다대기보다 다 써봤을 것 같아요. 뭐뭐 써봤냐면 저는 우선 바나나 마스카라. 바나나처럼 휘어진 마스카라 했어요. 바나나 마스카라, 청포도 베이스. 그거 바르면 겁나 해져가지고 중학교 3학년 때인가? 겁나 하얀 메이크업에 빨간 틴트 이거 그거 사고 다녔거든요. 그 다음에 토마토 틴트. 아, 이거 안 썼으면 진짜 이거는 진짜 내 동년배 아닌 토마토 선크림. 이건 솔직히 딱 바른 다음에 학교 선생님이 너 화장했지? 아니요, 선크림 발랐는데요? 이거잖아요. 그것도 써봤고 여러 개 많이 써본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 로열 허니 에센스는 제가 예전에도 써봤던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또 이제 업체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테스트 해보라고 보내준단 말이에요. 근데 테스트하면서 어 뭐야, 내가 옛날에 썼던 제품이 있네. 그래서 다시 써봤는데도 여전히 좋더라고요. 스킨푸드는 국민 브랜드인데 이 에센스도 국민 에센스로 유명세하죠. 아, 나 여기가 벗겨져가지고 이 부분은 잘 발라줘야 돼요. 저는 건조하면 여기가 벗겨지더라고요. 무슨 초등학생이 무슨 뭐라고 표현하나? 응답하라 응팔에서 뭐가 해리한테 네 얼굴에 버즘 폈다 이러거든요. 그렇게 여기 약간 버즘이 피는 듯.
부끄럽게. 그래서 여기를 많이 발라줘야 돼요. 이거 근데 이 에센스가 보습 에센스로 완전 유명하잖아요. 근데 보습하면 여러분은 떠오르는 게 뭐예요? 저는 누가 봐도 꿀! 이거는 진짜 네이버에 입술 팩 만들 때도 꿀 같은 거 이렇게 얹어놓으면 보습에 좋다고 해가지고 다들 알고 있잖아요. 꿀, 프로폴리스 딱 요런 게 떠오르잖아요, 정말. 근데 프로폴리스가 들어간 제품도 정말 이 대한민국에 한 몇십만 개는 될 텐데 요거는 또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요 스킨푸드 슬로건답게 순수 프로폴리스가 들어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 프로폴리스 발음주의. 프로포폴 아니고 프로폴리스. 이거 실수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해본 적 있거든요. 그 목에 뿌리는 프로포폴 주세요. 약국 가가지고. 그래서 어? 프로폴리스겠죠? 약사님이 이러시더라고요. 그 프로폴리스 성분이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목감기가 막 스물스물 올라오려고 할 때 막 여기 뭐야 인후염이 스물스물 올라오려고 할 때 이렇게 칙칙칙 뿌려주고 아니면 이렇게 꿀 이렇게 좀 스포이드로 이렇게 드랍해주는 거나 사탕 이런 거 먹는 형식으로도 목감기 예방하는 데도 좋지만 피부에도 엄청 좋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기초에 쓰는 막 보습 마스크팩에 다 막 프로폴리스 들어있다고 써져 있잖아요. 그만큼 보습에 왔다입니다. 너 엄지 왜 이렇게 커? 걸리버 여행급인데? 그 다음 피부 장벽 손상도 방어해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누가 이렇게 내 피부 장벽 이렇게 빡빡빡 때리고 있을 때 이 프로폴리스가 이렇게 방어하는데 도움을 준다는 거야. 손대지 마 이게 얘들아, 약간 이런 식으로. 이해가 쉽죠, 여러분들? 아, 나 정말 약간 강사했으면 1타 강사 되지 않았을까? 욕쟁이 1타 강사로. 거의 뭐 프로폴리스를 피부에 써준다. 그럼 피부가 강화유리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강화유리 아무리 주먹으로 팡 쳐도 안 깨지잖아요. 피부를 주먹으로 팡 쳐도 안 깨진다. 그러니까 그만큼 튼튼해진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또 여러분들 그거 있잖아요. 이건 다 궁금하시... 뭐야? 선고 나가는 거야? 여러분들 이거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 겨울철에 나오는 제품들은 고농축에 꾸덕꾸덕 해가지고 얼굴에 올리면 막 답답한 느낌 들고 뭔가 가면 쓴 느낌 들고 막 그러잖아요. 겨울에 보습 고농축 하면, 그러니까 보습이 쩔다 하면은 약간 무거운 약간 요런 느낌이 디폴트 값으로 따라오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요거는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제 얼굴 무거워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가면 쓴 것처럼 느껴지시나요? 성형 가면 말고요. 그런 느낌 하나도 없어요, 진짜. 한 태기도. 이렇게 고농축이라서 텍스처는 쫀쫀하지만 흡수가 이렇게 빠르거든요, 여러분들. 흡수가 이렇게 빨라가지고 지성 피부분들도 맘 놓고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번쩍번쩍. 오늘따라 손이 예뻐 보이지? 내일 새로 했어요. 그래서 지성분들도 저처럼 듬뿍듬뿍 발라도 피부가 막 무겁고 막 숨을 못 쉬는 거고 그런 느낌은 정말 1도, 0.0001도 없습니다. 제가 정말 지성이거든요. 이 에센스는 지성이나 수부지, 물론 건성은 대박 좋죠. 그냥 모든 타입이 걱정 없이 바를 수 있는 에센스예요. 정말 한국에서부터 중국의 험한 10일 자가 격리를 겪으면서까지 요거를 계속 쭉 쓰고 있거든요. 계속 함께하고 있는데 정말 피부가 속부터 이렇게 보습이 꽉 차가지고 쫀쫀해지고, 어머, 쫀쫀한 거 보소? 이렇게 쫀쫀해지고 피부 자체가 튼튼해지는 느낌이 진짜 들더라고요. 봐봐요, 저 봐봐요. 정말 피부 두꺼워 보이고 정말 튼튼해 보이지 않나요? 매우 강한 여전사 같은 피부 아닌가요? 네, 안 됐고요. 요거 없었으면 제 피부는 아마 험한 중국의 자가격리와 온풍기를 겪으면서 정말 잘 말라 삐뚤어진 무말랭이가 되지 않았을까. 제가 무말랭이 반찬을 겁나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무말랭이가 되는 걸 구출해준 스킨푸드야, 사랑한다. 피부가 무말랭이가 되는 악몽 같은 그런 상상은 그만할게요. 이게 있으니 문제가 없습니다. 앞으로 제 피부는 무말랭이가 될 일 없고 이렇게 쫀쫀한 피부가 될 일만 남았다고요. 중국에 스킨푸드 있나? 있나요? 혹시 베이징 사는 다대기들 저 친구 없는데 저랑 놀아주실래요? 나 삼소를 너무 하고 싶은데 친구가 없어. 제 중국 친구들은 한식을 안 좋아해요, 여러분들. 저는 한식을 모든 나라 사람들이 거의 다 좋아할 줄 알았거든요. 아니더라고요. 제가 살짝 뻥에 취한 거였어요. 정말 여러분들, 제가 중국에서 느낀 점은 이거예요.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도 알잖아요? 알잖아요. 제가 중국 음식 좋아하고 모든 향신료 다 먹고 그냥 이상한 음식도 입에 넣고 나중에 생각해보는 걸 유명하잖아요. 근데 향신료를 제가 정말 잘 먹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중국 오니까 이건 좀 아니다 싶은 거예요. 입맛이 안 맞는 거예요. 그리고 야, 모든 반찬이 다 똑같은 맛이 나요. 똑같은 무슨 산초의 냄새라고 해야 되나? 마라도 이제 지긋지긋하더라고요. 마라탕에 쳐다보기 싫어요. 진짜 예전에는 살쪄가지고 외지에 간 거였다면 지금은 이제 역겨워요. 파운데이션 화장해줄게요. 무슨 모든 음식이 마라고 모든 간식이 마라고 무슨 마라에 미친 민족. 진짜 본 고장 답더라고요. 마라의 본 고장. 제가 격리하는 동안 식단을 매일매일 줘요. 학교 급식처럼. 처음에는 맛있었어요. 막 기름지고 반찬, 막 밥도 무슨 남산만하게 고봉밥으로 주고 그래서 와 너무 맛있다. 이게 바로 중국의 음식인가 하면서 먹었단 말이에요. 첫날에. 두 번째 날도 맛있었어요. 어 너무 맛있다 했는데 점점 신선한 야채가 먹고 싶은 거예요. 한국 반찬은 그래도 그 막 무친 거나 이런 거 막 시금치 무침이나 콩나물 무침이나 아삭아삭 그 신선함이 살아있잖아요. 그리고 간을 약간 소금하고 참기름 이런 걸로만 해가지고 맛이 깔끔하고 그 야채 본연의 맛이 나잖아요. 근데 중국 음식은 반찬이 무슨 다 기름에 퐁당 빠져있는 거예요. 기름에 절여져 있는 느낌? 그리고 국도 무슨 기름이 동동 떠다녀. 그래서 점점 토가 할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나 진짜 내가 음식을 이렇게 밥을 남기는 자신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격리 호텔마다 다른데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는 격리 호텔이 있고 그런데 저희 호텔은 안 되는 거예요. 저희는 인스턴트만 편의점에 파는 가공된 식품만 배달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또 막 그런 맛있는 막 햄 샌드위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무슨 이상한 소세지 이런 그냥 딱 봐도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은 그런 거만 되고 컵라면 이런 거만 되고 이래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격리하던 곳은 베이징이 아니라 다른 데서 격리하는데 거긴 좀 약간 작은 곳이어가지고 한식도 없고 나 무슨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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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라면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없는 거예요. 그 앱에, 격리 앱에, 아니 배달 앱에 뭐 있는 줄 알아요? 우육면. 우육면인데 김치만 오는 거. 그거 먹었다니까. 근데 그거 알죠? 여러분 한국 컵라면 제일 맛있는 거 알죠? 그 면발이 완전 다르잖아요. 중국 컵라면 면발 먹다 뚝뚝 끊어지고 진짜 별로인 거야. 아니 제 말에서 그게 느껴지시죠? 그리고 진짜 김치가 얼마나 먹고 싶은지 알아요? 음식만 잘 나와서 난 격리 잘했을 거야. 와 진짜 피부 찹쌀떡이다. 아니 크림 나 모르고 말하느라 까먹고 크림 안 바르고 앰플 바르고 바로 이거 뭐야 피부 화장 한 건데 왜 이렇게, 아 이거 아이폰 기본 카메라거든요. 기본 카메라에서 이렇게 살아남는 피부야. 너무 좋은데? 근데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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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중국 사람들 있잖아요. 제가 격리 나와가지고 중국 사람들 몇 명 봤거든요. 친구들 막 따라가가지고. 근데 그 우리가 막 틱톡에서 보던 그 빼빼로다지 중국인들 있잖아요. 그 막 포토샵인 줄 알잖아요. 진짜 있어요, 여러분들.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그 틱톡에 막 롱다리처럼 이렇게 찰랑찰랑 막 틱톡에 약간 살짝 오글거리는 그 비디오 있잖아요. 막 남자친구 팔짱 끼고 가다가 막 다른 여자하고 하고 막 뭔지 알죠? 제가 말하는 거. 그런 사람이 실제로 존재해요. 그렇게 생긴 사람들이. 그리고 중국 사람도 화장을 겁나 잘하고 피부도 진짜 뽀송! 막 우리처럼 막 광나는 그런 거보다 밀가루처럼 뽀송한 걸 좋아하더라고. 신기했어. 뭔가 나는 같은 아시아권이어가지고 가깝잖아요, 그 나라가. 그래서 비슷할 줄 알았거든요, 생김새가. 다르던데요? 진짜 중국 사람은 중국 사람처럼 생겼던데요? 화장법도 다르고 약간 그리고 다들 패션도 좀 달라요. 좀 자기 개성이 강하다고 해야 되나? 막 빵모자 쓰고 막. 근데 그래서 막 중국 그 친구들한테 와 니네 진짜 옷 잘 입고 이쁘다 이러니까 자기네들은 한국 여자들이 더 예쁘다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자연스럽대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생기고 뭔가 화장의 성형도 자연스럽고 화장도 자연스럽고 피부는 너무 좋다고 하는 거예요. 저한테 엄청 자연스럽게 생겼다고 하는 거예요. 좀 어떻게 보면 좋은 건데 좀 뭐 신기해서 저한테 엄청 자연스럽고 성형 티도 안 나고, 저 그때 화장 개진하게 했는데 저한테 엄청 화장도 너무 깔끔하고 자연스럽고 옆에서 이렇게 보더니 피부 무슨 피부가 피부더라고요, 정말로. 무슨 뭐 좋다 이래서 아 이거 화장한 거야 이랬는데 자기도 화장했다 하면서 막 아무튼 신기했어요. 우리나라랑 달라요. 원래 제가 항상 끼던 렌즈미 악마 그란데 했다가 오늘 하파 크리스틴 그걸로 바꿨어요. 영상 처음부터 이거 끼고 <laughs> 이거 끼고 찍을 걸. 아 이게 조명이 뭐야 이게 훨씬 낫네 정다윤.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언니 저 실제로 만난 사람들 딱 똑같은 말이에요. 언니 유튜브에서 그 성격이 그 유튜브용 성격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더 심하네요? 이러는 거예요. 네. <laughs> 저 원래 이게 제 성격이거든요. 나는 사람들이 막 유튜브용 성격 따로 있고 막 그런 사람 보면 신기해. 완전 그것도 완전 크나큰 능력 아니야? 그것도 하나의 연기잖아요. 그러면 연기를 엄청 잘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배우로 데뷔했으면 여우 주연상 받지 않았을까? 저는 이게 저거든요. 아무튼 여러분들 그래가지고요. 아, 근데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그 중국 사람들 보기에 내 얼굴이 자연스럽대. 솔직히 저도 알아요. 저도 제 얼굴이 막 그렇게 막 울트라 짱짱짱 자연스러운 편은 아니라는 거. 그들이 생각하는 자연스러움이랑 우리가 생각하는 자연스러움이 완전 다르더라고요. 중국 사람들 약간 우리가 그 틱톡에서 본 것처럼 좀 이렇게 화려하게 성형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다들 보니까 뭐 눈이 왕방울만 해. 그들 옆에 있으니까 내가 상대적으로 살짝 쿵 이목구비가 자연스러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다들 무슨 판매무빙처럼 생겼어.
진짜 많았어. 뭐 안 먹나 봐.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저 사람들 왜 이렇게 말하는 거지 하면서 이렇게 봤어요. 뭘 먹는지. 많이 먹던데요. 제가 베이징 오기 전에 쿤밍이라는 곳에서 격리를 했고, 쿤밍에서 격리가 끝나자마자 항저우로 갔다가 이제 베이징에 온 거란 말이에요. 베이징은 더 수도니까 당연히 이쁜 사람이 더 많겠죠? 얼마나 그 틱톡 같은 사람만. 저 이쁜 사람 보는 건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신기하고 이쁜 사람 보면 우와 왜 이렇게 이쁜 거 있을까 하면서 막 와 저런 사람들은 화장품 도대체 뭐 쓸까 하면서 공유받고 싶거든요. 왜냐면 좋은 건 공유하면 좋으니까. 할로윈 때 제가 중국 클럽을 가봤어요. 근데 클럽은 역시 한국이 최고더라. 다들 춤을 안 춰. 클럽에서 무슨 게임만 해, 술 게임. 그러고 뭐 클럽을 왜 가? 근데 여자들 겁나 예뻐. 막 다. 근데 우리나라 할로윈은 막 사람들이 막 다 개성 있게 꾸미는 사람도 많잖아요. 근데 중국 클럽 가니까 그냥 엄청 예쁘게만 꾸몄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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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은 QR코드를 쓰더라고요. QR의 민족이에요. 진짜 이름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냥 지갑 현금 쓰는 사람 한 번도 본 적 없고, 계산도 QR, 그리고 어디 갈 때도 다 QR 찍어야 돼요. 코로나 때문에. 심각해. 한국은 아무것도 아니야. 제가 지금 핸드폰이 번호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만들어지기 좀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모로 제 애를 많이 먹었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면 나 근데 QR코드 이거 하려면 위챗페이 이런 걸 써야 되는데, 위챗페이는 또 중국에 계좌가 있어야만 또 이게 연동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금 내도 되냐고. 현금을 안 받으면 안 된대요. 슬로건이 붙어있다는 거예요. 가게마다. 현금을 안 받으면 경찰에 신고하자 이런 식으로. 아무도 현금 안 쓰니까 내가 현금 딱 내는데 안녕하세요, 你好, 韩国人 이렇게 말해야 되나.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되겠다 아이가. 지금 친구 집 가야 되거든요. 친구가 배고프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배고픈데 나는 중국 음식이면 배가 안 고플 것 같다. 했더니 뭐? 이러는 거예요. 뭐? 라고 해서 저는 굴하지 않고 다시 말했죠. 나는 중국 음식은 배가 고프지 않을 것 같아. 했더니 그러면 한식을 먹자는 거예요. 중국 스타일 한식을 먹자는 거예요. 중국 남자들 있잖아요. 머리 스타일이 우리가 아는 그 여기 옆에 다 밀어진 중국 머리 있죠. 중국 머리 스타일. 진짜 다 그래. 거의. 그게 약간 디폴트 머리인 거 같아요. 기본 머리. 그냥 약간 평균 머리. 그 가운데만 살렸고 옆에는 살짝 짧게 밀린 중국 스타일 머리. 진짜 다 그거야 남자들. 너무 신기해. 다들 말할 때 뭔가 화난 것 같아요. 나한테 화내는 것 같아. 근데 아니야, 알고 보면. 자기들끼리 막 대화하는데 화나고 막 싸우고 있는 것 같은 거여서 뭐야? 화났어요? 아니? 평범한 대화죠. 그리고 생각보다 한국보다는 술을 안 먹는 것 같아. 한국은 그러니까 반주 이런 거, 중국도 반주라는 맥주 이 정도 먹지 막 우리는 소주를 먹잖아요 솔직히. 근데 거기는 그런 거 없더라고요. 한국 사람이 술을 잘 먹는다는 인식이 있더라고요. 거기 제가 또 멋지게 다 먹어줬죠. 마오타이 흑인이요. 마오타이라고 고량주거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고량주인데 비싸가지고 못 먹는 고량주인데 그거 전 좋잖아요. 아싸리 내가 좋아하는 술을 내가 대신 먹어줄 수 있다니 너무나 짜릿한 기회다 하면서 다 먹었어요. 다 막 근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막 자기들끼리 그러더라고요. 유는 막 술을 뭐 엄청 잘 먹는다. 여자애 친구도 우와 그래가지고 깜이지. 우리 알코올의 민족. 대한민국 아니, 아무래도 난 러시아로 가야 되나? 러시아가 보드카 형님들이잖아요. 그래서 마스카라 할게요. 마스카라는 클리오. 이거 좋더라고요. 맨날 메이크업 받으러 가면 메이크업 해주는 분들 이거 썼었는데 저도 썼다가 그냥 다른 걸 써서 다른 거 좋아하는데 이거 쓰니까 역시 원조는 원조다. 생각보다 중국 사람들은 영어를 못한다. 진짜 한 30명 중에 한 명 할까 말까? 오버 못해서. 호텔 직원도 잘 못한다. 왜냐면 중국 자체가 땅덩이가 커가지고 어디 밖에 안 나가니까 굳이 영어를 배울 필요가 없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영어를 다 못하니까. 그리고 그게 있더라고요. 우리도 콩글리시가 있잖아요. 한국 스타일 영어? 뭐더라? 이름 뭐라고 하더라? 칭글리시가 있더라고요. 99잖아요. 구다. 내가 중국 사람 저한테 말을 걸어서 내가 아, 나 한국 사람인데 중국어를 못한다 해도 중국어로 계속 말 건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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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어로 blah blah blah. 못한다고 아 그래 오케이 한국어로 중국말 못해요 알지만 계속 중국어 말고. 그래서 이러고 있어요. <laughs> 뭔 말인 줄 알고 오케이 이러고 있는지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중국, 홍콩, 대만 여기를 같이 진짜 막상 중국 왕땅덩이는 처음 와보거든요. 병 중국 사람 왕땅덩이 처음 와봤거든요. 이 정도 하고 볼 타치 타치. 난 한식이 제일 좋아. 저는 간이 약한 음식을 좋아하거든요. 한국 음식처럼. 근데 중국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중국 친구들이 한국 사람들은 너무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다고. 그 인정. 그리고 뭔가 중간에 믹스가 없대요. 고기면 고기, 탄수화물이면 탄수화물. 그것도 맞아. 매일매일 거울 보면서 외쳐줘야 돼요. 정다윤 너 오늘 좀 이쁘다. 오늘도 화이팅. Fuck you. 이렇게 한 번씩 해주면 세상을 살아갈 자신감이 생깁니다. 물론 근자감이라는 게 하자. 다들 틴트를 바로 딱 거울을 봤는데 너무 못생겨가지고 틴트도 발라바르거든요. 틴트 이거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이 색인가. 로즈 스웨이 뭐 이런 식으로. 오늘도 웨이브를 하려고 했으나 귀찮은 관계로 포기. 아, 아까부터 이름 지킬 거야. 아, 열받네. 마지막으로 픽스를 뿌려서 마무리해줄게요. 픽스. 여러분, 제가 앞머리 파마를 했더니 이렇게 자동으로 떠요. 좀 한지 오래됐는데도 거의 풀릴만 단계인데도 이렇게 뜨는 걸 보면은 파마를 주기적으로 해줘야겠어. 그럼 중국에서 어떻게 하지? 앞머리 파마 해주세요. 제가 지금까지 배운 중국어가 뭐 있냐면요. 有 김치마? 김치 있어요? 제가 김치 진짜 좋아하는 거 알잖아요. 저는 떡볶이에도 김치, 치킨에도 김치, 모든 음식에 김치랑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노? 다대기 때 저 다 했거든요? 여기서 본 게 6만 배 낫네, 내 얼굴이. 정말 6만 배 나요. 다대기들 저 이거 화질 좋다. 저 핸드폰 새로 바꿨거든요? 좋네. 오늘 이렇게 약간 고데기에 좀 많은 시간을 소요했어요. 제가 원래 진짜 똥손인데 이 C컬 하느라고 시간 너무 많이 소요했어. 약간 살짝 옷 이쁜데 이거? 이거 옛날에 사놓고 안 입었거든요? 그때 약간 살쪘어가지고 어깨가 너무 둥글둥글해가지고 입으니 세상 추한 거예요. 근데 지금 좀 살 빠지니까 어깨가 직각이 보여. 좀 봐주면 하래. 사실 안녕 하려다가 또 저 거울 모습을 보여줘서 다시 또 꼈어요. 화장 이렇게 완성했고요. 머리도 이렇게. 나 옷이 없어갖고 아따 추워. 아까 추워서 어떡하냐. 앞머리 파마를 꼭 하세요. 다들 이렇게 된다니까요. 나 같은 똥손인데 여신머리로 기르고 싶은 사람들은 앞머리 펌을 하면 이렇게 머리를 감기만 해도 이렇게 넘어갑니다. 너 오늘 이쁘다. 웬열? 역시 화장만 하면 없던 근자감이 생긴다니까요. 화장한 얼굴이 원래 제 얼굴 아닌가요? 쌩얼도 제 얼굴 모르겠다.
자, 오늘 제가 먹고 싶은 거를 브리핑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엽떡 매운맛. 어디서 침 삼켰어. 소곱창구이 모둠에다가 염통 추가해서 청아랑 먹고, 그 다음 청양고추 앙 씹어서 악 매울 때 다시 오뎅 국물 탁 먹고 소장 소곱창 먹고, 2차로 친구들과 야 오늘 껍데기 주자 해서 껍데기 먹고 껍데기 탁 튀겨가지고 옆으로 팡 튀겨가지고 그다 앙 먹고 그러고 싶네요. 그러면 되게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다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